오늘은 화요일인데 손님이 정말 별로 없었어요. 그래서 물건이 굉장히 많이 남았습니다. 오늘은 행거마다 겉옷들이 지금 너무 빽빽하게 있어서 옷 정리하는 게 조금 힘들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내일 장사를 위해서 옷 정리를 좀 하고 가야겠네요. 손님 없을 때 이렇게 계속 옷 정리하고 노는 거예요. 놀이다 생각하고 재밌게 놀면 되는 거지 뭐. 와, 사람 진짜 없네요. 근데 아니, 동네에 무슨 뉴스만 한 번씩 터졌다 하면 사람이 이렇게 계속 없으니 우리는 정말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? 마스크도 정말 힘들고 너무 힘들다. 난 마스크만 벗어도 좀 안 힘들 것 같은데 마스크 쓰고 계속 일해야 하는 게 너무 힘든 것 같아요. 아무튼 제가 옷 정리하고 포장하게 정리된 거 보여드릴게요. 너무 구제가게 같죠? 구제가게가 맞지만 구제가게처럼 보이는 건 싫어요, 저는. 자, 이렇게 패딩 같은 거가 이렇게 많이 걸려있으면 사실 다 옷들이 안 이뻐 보여요. 너무 빽빽하게 걸려있어도 안 이뻐 보이는데 오늘은 어쩔 수 없네요. 손님이 많지 않았었기 때문에 옷들이 다 이렇게 빽빽하게 걸려있네요. 그래서 보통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화요일 날은 물건이 이렇게 좀 빠져주고 하면서 이제 행거들이 좀 널널해지면 제가 그때부터 옷 정리를 다시 좀 널널하게 이쁘게 하는데 해가 지금은 엉망이거든요. 제가 다시 옷 정리를 깔끔하게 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자, 심심하니까 별짓을 다 하네. 내 맘엔 안 드니까. 자, 다시. 자, 옷 정리 끝내놓고 이쁘장한 거 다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 안녕. 자, 옷 정리 지금 중간 정도 정리된 상태거든요. 아까랑 별 차이 없어 보이겠지만 저는 조금 너무 힘들었어요. 지금 일단 패딩 코트라고 코트가 저 앞쪽에 있었는데 코트 위치를 이쪽으로 바꿨더니 조금 더 깔끔해졌죠? 옷이 지금 일단 너무 많아요. 그리고 여기 바지들 위치를 옮겼어요, 좀. 옷이 진짜 너무 많죠? 와, 이거 언제 다 파냐. 아, 너무 피곤해요. 지금 일단 10시가 넘었는데 정리를 다 해놓고 가려고 했는데 지금 이거 다 해놓고 가면 내일 일을 못할 것 같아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내일 와서 플레이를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옷 파는 건 진짜 정리빨이거든요. 정리가 잘 돼 있으면 손님들이 오셔서 옷을 좀 쉽게 찾아가세요. 내일 좀 더 완벽한 옷 정리 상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10시 5분인데 조금만 더 하고 갈까? 조금만 더 하고 갈게요.